장모님에 이어 사모님을 겨눴던 뉴스타파의 창끝이 결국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했다. 뉴스타파는 26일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 뇌물수수 의혹 사건에서 윤석열 검찰총장도 수사 대상에 올랐었다고 폭로했다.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2012년 2월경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이 육류 수입업자로부터 세무조사 무마 대가로 뇌물 수천만 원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다. 이듬해인 2013년 경찰이 작성한 문건에 따르면 육류 수입업자 김모 씨로부터 골프 비용 6천만 원과 갈비 세트 100개를 받아 챙긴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은 수사 착수 6개월 만에 해외로 도주해버렸다. 당시 경찰 수사팀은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과 윤석열 당시 서울지검 부장검사와의 친분에 주목했다. 뉴스타파는 경찰 관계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이 자신의 친동생인 윤대진 검사보다 윤석열 검사와 더 가깝게 지냈고, 윤우진 전 서장이 해외로 달아나기 직전까지 윤석열 당시 서울지검 부장검사가 차명폰으로 윤우진과 통화한 흔적이 나왔다고 보도했다. 이 경찰 관계자는 윤 전 세무서장에게 뇌물을 준 육류 수입업자 김 씨의 다이어리에서도 윤석열 당시 부장검사의 이름이 나왔다고도 말했다. 이 매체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과 육류 수입업자 김 씨 사이에서 벌어진 범죄 의혹에 윤석열 총장이 관련돼 있는지 여부를 가를 중요한 잣대가 되기 때문에 육류 수입업자의 다이어리에 윤석열 이름이 적혀 있다는 사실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짚었다. 지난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당시 윤우진 사건 관련 의혹이 불거지자 윤 총장은 자신은 육류 수입업자 김 씨를 모른다고 주장하면서 그 근거로 2010년 이후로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과 골프를 친 적이 없다는 이유를 들었다. 하지만 이 같은 주장과 달리 윤우진 사건을 수사했던 경찰 관계자는 육류 수입업자 김 씨의 다이어리에서 윤석열 총장의 이름이 나온 시점이 2010년 이후인 2011년 10월에서 2012년 6월 사이라고 증언했다. 또한 이 기간 육류 수입업자의 다이어리에 윤석열 검사와 골프 약속을 기록한 메모도 확인됐다고 덧붙였다. 윤우진 사건의 실질적 수사 책임자였던 황운하 전 경찰인재개발원장은 당시 경찰은 윤석열 당시 부장검사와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다면서 뇌물을 같이 쓴 혐의로 윤석열 당시 부장검사에 대한 수사가 불가피했었다고 말했다. 그러나 검찰이 경찰에서 사건을 넘겨받은 뒤 3년이나 뭉개다 끝내 윤우진을 무혐의 처리하면서 이 사건은 유야무야 중단되고 말았다. 그리고 수사 도중 해외로 도피했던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은 국세청에 복귀해 명예롭게 정년퇴직했다. 황운하 전 원장은 지난해 11월 뉴스타파와의 인터뷰에서 급기야 윤우진 사건을 검찰이 덮어버린 케이스라고 규정하기도 했다.
뉴스타파는 이 같은 내용을 보도하면서 해당 기사 말미에 공무원 뇌물 사건의 공소시효는 10년이라며 수많은 의혹을 남긴 채 세간의 기억 속에 사라지고 있는 윤우진 사건을 다시 수사할 수 있는 시간은 이제 1년 정도 남아있다고 상기시켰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아니, 진실은 침몰해서는 안 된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